아, 멩스크 도일 나스가 얘기했는데 저 새끼 던진대요. 닥테 도일이에요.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저 눌렀는데. 아, 뭐, 걸리겠죠?
어,
뭐.
기다려봐. 나, 나
알겠죠 뭐.
<laughs> 어,
다음 판에 내가 간다.
꺼져. 어, 나 됐다.
너도 저격되는 점수야?
어, 아, 매칭 개빨리 잡혔다.
어, 되잖아.
어, 빨리 잡히네.
아, 부럽다, 심해 새끼들.
<laughs> 그래서,
에휴, 저, 저 윗동네 새끼는 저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응?
아, 나도 심해 새끼들 만나고 싶다.
이 민물 맛을 못 맛보지를 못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솔탱, 솔탱 한다는데? 천육백 점 된다.
그럴 땐 레나를 하고, 레나를 하고, 레나를 일 장 일 모로 가요. 그럼 되잖아.
근데, 아, 예, 그냥 아예 우리 편 믿고,
그래서 초, 초반에만 각, 각 보다가 일 장 일 보면 애들 사십 레벨 넘을 때까지는 적어도 원컴은 나거든요.
후진입을,
딜러는.
휴톤이 자기 플레이 스타일 많이 이상하다고. <laughs> 야, 아이디 한번 쳐봐야겠다. 뭐지? 아, 휴톤을 한 전적이 없는데?
응?
타라만, 타라만 한 사람인데 휴톤을? 뭐지? 선바야바 후판단이니까
케이형 백업님한테 사랑하고 보고 싶다고 전해달라고? 빠꾸야. 얘 어디 갔냐?
응?
네 팬이 백업한테, 백업님한테 사랑하고 보고 싶다고 전해달래.
가슴 앞에 칼을 쥐고 있을 어떤 것
감사합니다. 누구, 누구신데요, 근데?
유튜브야, 유튜브. 이응신인데 트위치도 가시나봐.
헛되이 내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하리라.
아, 나.
나는 네 구독자분 같은데?
아, 가야 하는 거.
이거 배추국이야.
도일이 나오네.
아, 멩스크 도일 나스가 얘기했는데 저 새끼 던진대요. 닥테 도일이에요.
나 도깨비예요, 설마?
네, 또, 또 터졌나봐.
<laughs>
아니, 그 보니까 또 전판에 또 뭐라 그랬다고
아, 걔들이에요?
김깨이 치킨 먹기는 뭐야?
또 터져가지고 또 삐져가지고 또 닥테를 하신답니다.
아, 또, 아, 또, 또 저게, 또 저게 있어요?
음. 근데 심지어는 저 닥테 치, 저 도일 저 친구 체금이에요.
허허. 아, 예, 지금 체금 마크 보이네요.
어. 그 참, 참, 뭐라 할 말이 없네, 이거.
그냥 이 판에 레나 한번 더 해보고. 아,
누구냐, 누가 나갔냐?
빠꾸 빠꾸.
또, 또 혼나러 갔나?
좆됐네. 진짜 씨발 저거 혼나면
아.
혼, 혼나러 간다고?
왠지 왠지 그냥
거의, 야, 거의, 거의, 나, 나, 난 되게 백업 여친분이 되게 궁금해. 마님이신가? 거진?
왜?
궁금하잖아.
혼나, 혼나러 갔다고?
응.
<laughs> 왜요, 왜?
뭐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어, 혼나러 갔다고?
혼나러 가신 것 같아.
그랑 비슷하지.
난 왜 내가 정격 성공하면 팀을 이러냐고? 나도 모르겠어.
너무 빈약하다고? 아니 근데 이거면 충분해 안주는.
어, 되게 궁금하다. 저, 저 섹스 섹스 거리는 저 섹스, 섹스충 새끼를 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니 대단한 분이잖아. 거의 지휘관인데?
콘나를.
난 그래도 난 이제 여한이 없어서 여자친구 한번 보여줬으니까 난 친구들한테.
어허. 음.
여한이 없다!
어우, 졸려. 야, 근데 조합은 좋은데, 만약에 도일이 탱이라면? 하지만 아니고. <laughs> 아니고.
아니죠. 음, 아니야. 응, 아니야.
그럼 요 판도 그러면 나갔다 올게요.
안 나와도 되는데.
일단, 아, 그래도 제가, 제가 중얼중얼 하면은 이게 다 들리니까.
<laughs> 아니 뭐 관심 없는데요, 저.
여기, 여기 뭔 일 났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 뭔 일인데?
아, 예. 아, 이게 제가, 저는 우리 편 상황 계속 제가 얘기하면서 게임을 해가지고 지금 배우는 단계라.
아니 전 그거 들어도 전 그거 들어도 관심 없다고요.
안 돼, 그래도 안 돼! 자, 나갔다 올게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laughs> 나갔다 올게요.
아 그러시고 아 마음대로 해 그러면.
이따, 이, 예, 이, 이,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봬요, 다시.
치킨 사주면 좋다고? 아 고맙지. 그러면 치킨 사주면 고맙죠.
네, 갔다 오세요.
어? 졸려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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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백업 백업 마 마님한테 갔다 왔어?
갔냐? 어,
어,
어.
어, 나?
어 마님한테 갔다 왔어?
아, 아, 잠깐 얘기하고 왔어.
음, 마님이 아주 그냥 널 휘어 잡으시는구나.
아니, 그, 그, 그럴 것까지야.
알아. 인정해.
어?
인정하는 게 좋아. 지금 방송 중이잖아. 인정해야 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laughs> 인정해. 인정해. 그게 좋아 이 개새끼야.
딱 잡혀 산다고 한 한마디만 해.
아니, 근데 넌,
그러면 돼.
어?
아니, 너네가 생각하는 그런, 그런 모습은 아니, 아니라서.
아니 맞잖아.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
그러면 아, 그, 그러면 설마 노예야? 네가 주인님이야?
뭔 소리야. 노예, 노예겠지.
그거를,
노 노예가 되는 거야. 네가 네가 노예야 그러면은.
야, 이게 씨발 가진 게 있으니 사람이 약해지는구나. 족같은 거, 진짜.
내가 그랬잖아. 니 나 있을 때 지랄했지.
아,
넌 좆됐어.
야, 내가 진짜, 야, 내가 진짜 평소 같았으면 세 명 다 존나 팼었는데, <laughs> 씨발,
어때?
그러니까.
일부러 내가. 야, 이거 진짜, 야,
근데 넌, 넌 궁금한 건데 대체 뭐가 두려워서 이렇게 쪼는 거야? 뭐
야, 이
어?
잡혀가니?
개새끼야. 뭐가 두렵다니 개새끼야. 아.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중요하니까 그런 거지.
뭐가 중요한데?
조심스럽.
개인이 통통한 여성의 기준이 뭐냐고요, 저요.
도대체 뭐가? 난 내, 내 기준에선 참 이해가 안 돼.
깨이 나랑 얘기할 때랑 좀 기준이 다르다.
그 멩스크, 아 멩스크 갔네?
왜 내가 뭐라 했는데.
아씨.
나랑, 나랑 둘이 얘기할 때는 전효성 씨 정도가 딱 통통한 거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laughs>
아, 그렇게 전쟁하, 아,
야, 이 등신아, 그거 나랑 한 거야. 나랑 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나랑도 그렇게 했어. 게이가 나.
아, 그랬었어?
어, 나한테 그랬어.
전쟁하, 아, 전쟁하자고 지금?
<laughs>
아, 그래?
얼마나 토일.
전쟁하자는 거지. 지금 이거 안 보고 있어?
아무도 안 가자.
뭐, 뭐, 뭐.
어? 순간에 나 개대리 돼버렸네. <laughs> 어.
어?
전쟁하다가 Arcturus 오면 뒤졌어. <laughs> 응.
아, 네.
나 지금 멘트 그 텍스트창에 써 써놓는다. 나 씨발 메모장에다 써놔야겠다. 그냥 할 얘기 씨발. <laughs> 전쟁은 지금부터다. <laughs>
아, 한 대 남았는데. 안 돼.
이거? 이거 달라고? 이거? 알았어. 달라면 줘야지.
레나 나왔네.
바꿔 챙기면 됩니까? 아, 전쟁합니다. <laughs>
뭐냐? 레나가 앞으로 가잖아.
몰라. 빠꾸 지금 뭐하냐?
아, 딜러가 없으니 호응이 안 되네. 개떡 같은 거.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딜러가 없으니까 약간 대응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최대한 이기려면은 닥테도일을 이용해 먹읍시다.
아 진짜?
이걸 어떻게 하려면은 닥테도일을 최대한 이용, 이용해 먹는 수밖에 없어요. 어, 가자. 싸워야 돼. 그렇지. 먹어야 돼. 이렇게 잡아 먹어야 돼.
아, 아, 일단은 방종하겠습니다.
저 새끼는 킨지 얼마 되고 또 방종해, 미친놈이. <laughs> 방송 왜 킨 거야, 그러면.
아, 오십칠 분에 야야야, 근데 소주 두 병 먹었어. 아, 이 정도면 됐어. 난, 난 더, 더 먹을 수 없어 이제.
걔는 뭐 술 먹으려고 방송 키나.
어쩔 수가 없어. 아, 나 게임할 때는 술 먹을 때는 좀 짧게 키려고. 네. 에이. 에이. 오십오 분. 한 시간도 딱 안 됐네. 여러분들은 천 원어치만 지금 놓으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예. 다음 주에 뵙죠.
아니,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게이? 제가 방송 왜 키는 건지 모르겠어. 정말 술 먹으려고 방송 키나 봐.
어, 맞아.
괜찮을 거야. 괜찮겠네 이러면. 가자.
응.
어.
잘한다.
아.
잘한다. Arcturus 잘한다.
바꿔 왜? 전화하고 왔어?
아, 아니야, 아니야.
맞네, 씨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진짜로 아니야.
왔잖아. 그건 뭔데?
아.
나 잠깐 집에 쓰레기 정리 좀 하느라고.
네가? <laughs> 네가 언제부터 씨발 자취방에 있는 쓰레기를 치워서 개새끼야. <laughs>
그건 원래 치웠어. 사람 사는 데인데.
어?
에이씨.
일단은 나는 가봐야겠다. 아, 내 일대 일도 있고. 너 피곤하다 이제. 아,
중국, 중국 나간다며?
야, 야, 말도 안 돼. 이기고 있어, 이걸. 이걸 이기고 있어.
중국에서 장기 밀매한다 개새끼들아.
말도 안 돼. 이걸 이기고 있어.
잘 갔다 와라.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지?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저기 갔냐? 갔냐? 갔어? 갔냐? 갔냐? 뭐야, 나만 남은 거야, 지금? 뭐냐? 아, 너 있구나, 아직. 야, 백업 이거 이기고 있어. 말도 안 돼. 이거 왜 이기는 거지?
골드잖아.
정말 골드라 그런 건가? 진짜 내 기준에서 절대 이해가 안 되는 일인데. 살았어? 죽었어? 이것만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도일이 웬일로 도와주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영정은 안 당하겠다는 의지인가? <laughs>
야, Arcturus 시점 보는데 도일 잘하는데?
그러게.
잘 패는데, Arcturus?
그러게. 아니 아니 방금 전까지 안 패고 이제 닥테 봐야 돼. 지금 이제 이제 닥테 건덕지가 사라져서 이제 한타 하는 것 같아. 졸라 웃긴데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장담하는데? 이대로만 가면 백 퍼센트 이겨 이거. 어 쉣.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좀 위험해 보이지 않을까?
너는 뭐 했냐?
뭘 뭐해.
캐릭터.
다 뭐했지. 와, 도일이 하나 또 밀었는데? 수호타까지 밀었는데? 진짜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웃긴 게 지금 사 대 오로 싸우잖아. 케어가 돼. 말도 안 돼. 이거 솔직히 상대가 못하는 거야. 닥테 때문에 멘탈 터지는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뭐냐, 경비병 Arcturus네?
이런 일이 좀 흔하더라고. Arcturus 며칠 하는 거 봤는데.
와, 돌 번지했어 씨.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이걸 또 도망을 가? 씨, 말도 안 되네. 만약 이거 이기면은 저 새끼 신고 안 한다. <laughs> 만약 이기면 저 새끼 신고 안 한다. 이기면은 말이지. 아, 샹. 대답 안 한다. 빨리 놔. 놔라고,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악바.
악바. <laughs> 악바래. 이거 밀자. 내가 보기엔 밀 것 같아. 도리 새끼 이상한데 리아티아인가? 설마? 아, 리아티아, 리아티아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이상해.
사람 팰 때 보니까 리아티아 아닌 것 같은. 리아티아는 사람 존나 못 패.
그래? 닥테만 할 줄 알아?
이 새끼는 진짜 건물만 잘 패.
얘는 근데 대인도 잘하는데 진짜로? 할 때는 하는데?
응.
그러니까 닥테 할 땐 닥테하고 대인 할 땐 대인을 해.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글쎄 <laughs> 나쁘진 않거든 내 입장에서. 그러니까 원래 한 개는 되는데 한 개가 안 되면 욕해도 돼요. 근데 둘 다 돼요 이 새끼는. 이상하네요. 약간 변종이에요. 헬레나 맞았네. 헬레나 죽었다 이거. 도일이 생각한다. 뭐 할까? 색깔이? 근데 수호 딸랑 남았네. 도일이 뭐 할지가 이제 고민된다. 기대된다. 만약 호자를 따면은 나 인정한다. 절대 신고 안 한다. 저 새끼 호자 따면. 어, 밀렸다. 에이, 까비. 도일이 괜히 먹다가 죽었네.
호자 잡아주는 도일 좋은데.
이거 나랑 같이 연합할까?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야, 둘이 가서 호자 따면 대박이잖아.
응, 구티는.
그 뒤는 이제 도일 살아나고 나면은 상대팀 개쫄아 있을걸?
쓸데없는 걸 해. 방해는 안 되는 엑셀러.
어이.
Double kill. Triple kill. 귀찮게 된 사냥감이 저기 있군.
이자가 물었어. 가자.
결착의
야, 호자 딴다. 호자 딴다. 도일 호자 딴다. 도일 호자 딴다. 땄어! 땄어, 씨!
결착의 질.
이겼어. 끝났어. 게임 끝났어. 말도 안 돼. 저 씨발 존나 잘하네. 오케이. 와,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아, 인정. 신고 안함. 안함 이거. <laughs> 이건 아, 이건 잘했으니까 인정한다.
임무를 완수해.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 솔직히 이거 도일이 다 했어요. 그러니까 도일이 각은 잘 만들었는데 이제 우리가 어찌저찌 이거 수비를 너무 잘했어. 아, 이건 다 잘했어요. 도일이 잘한 것도 있는데 도일이 잘한 것도 있고 우리가 수비 잘한 것도 있어요. 다 잘했어요, 솔직히 이거. 그러니까 원래 닥테라는 게 하면은 사 대 오로 싸우니까 팀원들 간에 분열이 생겨요. 근데 그게 분열이 안 생기고 정말 전략적으로 이렇게 짜면은 괜찮긴 해요. 근데 그게 보통 그렇게 안 통하잖아. 그 짓이. 보통 닥테하면 존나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욕을 하고 영정을 먹는 거예요. 나도 나쁜 전략이라고 생각 안 해요. <clears throat> 저렇게 잘한 거는.
Arcturus 고통받는 듯. 아.
그러게. 나 나쁜 전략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참나.
저거 진짜 레나 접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판단하는 아까 아까 게임 보셨어요?
아. <laughs>
아, 저도 제가 하는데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솔직히 그거는 그거는 그냥, 그냥 우리 우리 도일이 그냥 미친듯이 잘했어요.
네, 빡친다. 와, 너무 화난다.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오자, 오자마자, <laughs> 오자마자 하는.
아니 근데.